반갑습니다. 단디입니다. 오늘은 참고사항으로 이제 패턴 blend 작업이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패턴을 그리면 평면이죠. 평면을 그려서 우리 신체에 맞게 곡선화 시키는 거죠. 3차원으로. 이제 이런 평면은 2차원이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3차원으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 곡선들을 이렇게 안정화 시켜주는 게 braid 작업이라고 하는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쉽게 생각해 보면 이 braid 작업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프렌치 소매를 이렇게 그렸잖아요. 그러면 제가 갈매기를 조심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얘를 한번 오려서 갈매기를 우리가 이제 맞춰보는 거 한번 해볼게요. 종이가 표시가 안 날 것 같아서 이걸로 바꿔볼게요. 자, 갈매기를 조심하라. 어깨와 어깨선을 이렇게 만나게 해서, 그죠? 이렇게 만나게 해서 여기 곡선이 튀어나온 곳이 있나 없나 확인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일반적으로 어깨가 있으면 여기 암홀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야 재봉이 제대로 되겠죠. 모양도 나고. 예를 들어서 어깨가 이리 있는데 이렇게 갈매기가 간다 하면, 지금 우리는 프렌치 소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매를 달지 않는 프렌치 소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지만, 예를 들어 이 소매에 이렇게 소매를 달게 된다면 이 부분이 튀어나오면 소매를 달 수가 없겠죠. 모양이 이상하게 되겠죠. 이렇게 평면으로 그려진 2차원적인 패턴을 수정을 해주는 작업이 패턴 braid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플레어 스커트를 이렇게 조각을 내어 가지고 이렇게 벌려줬죠. 그러면 밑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곡선으로 그릴 수 있는데 위에 부분은 짧은 직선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곡선화 시켜주는 것도 패턴 blend 작업입니다. 그죠? 채울 건 채우고 깎아낼 건 깎아내고 하는 거. 자, 이런 것들이 어디 어디에 있냐면 바지를, 자, 이건 전에 했던 속바지 패턴이거든요. 얘 둘이를 이렇게 합치면 속바지의 앞과 뒤가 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 선과 이 선을 이어서 재봉을 해야 되죠. 그래야 가랭이의 안쪽 옆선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종이라서 뭐 늘어남이 덜하겠지만 이쪽과 이쪽을 이었다고 생각을 할 때 여기 삼각형 부분 보이시죠? 삼각형 부분 옆선을 이어왔더니 밑단이 삼각형이 되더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삼각형을 바지를 만들어 입으면 바지의 안쪽이 바깥쪽보다 라인이 짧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삼각형 부분을 채워주는 부분, 이것도 패턴 blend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 속바지 할 때도 이렇게 밑단이 잡히면 밑에 부분을 더 내려서 이렇게 곡선화 시켜주라고 했습니다. 실제로는 요 라인인데 더 연장을 하든지, 그죠? 여기를 더 파내든지 해서 삼각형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라 했던 게 패턴 blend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두 가지 배웠죠. 패턴 blend. 세 가지네요, 벌써. 소매를 어깨를 이어서 튀어나온 부분을 고쳐주는 것도 배웠고, 치마의 허리선을 이렇게 수정해 주는 것도 배웠고, 자, 이거는 뭐냐면은 허리가 다트가 있는 바지나 치마를 요크를 넣을 때도 이러한 법을 이용을 해서 곡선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는 게 패턴 blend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부분이 어디 있냐면은 소매의 밑단, 바지랑 똑같은 조건이죠. 얘가 만약에 수평으로 된다면, 수평으로 소매를 그렸는데 여기를 수평으로 일자로 만들었다면 팔 안쪽에 있는 라인이 이렇게 바지처럼 삼각형이 된단 말이죠. 이 삼각형을 마저 채워주기 위해서 양쪽을 내려서, 양쪽을 이렇게 더 내려서, 표시가 안 나죠? 여기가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자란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삼각형 모자라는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서 소매의 양쪽 끝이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는 작업도 패턴 blend. 자, 이런 이제 원형이나 다트 옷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다트를 이렇게 잡아주면 여기 곡선이 직선이 되죠. 근데 직선이 각이 지어 있죠. 이 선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는 것도 패턴 blend. 뭐 활용이 많다, 그죠? 어깨에 다트가 있었다. 얘를 만약에 탁 접으면 어깨가 각이 지죠. 이렇게 움푹 파이죠. 요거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 것도 패턴 blend. 우리는 이제 초보지만 유치원 단계의 패턴을 배우고 있지만 이러한 활용법을 해서 패턴 blend를 해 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 아까 소매의 어깨 부분 얘기 한번 해볼게요. 어깨를 이었더니 우리는 프렌치를 해서 이런 일이 없지만 소매가 달리는 옷을 만든다 했을 때 소매의 이 어깨 선 부분이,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만나려면 이 직선이 제대로 돼야겠죠. 요 선이. 그러면 이렇게 갈매기가 되면 이러한 소매를 붙일 수가 없겠죠. 그렇다고 해서 소매를 이렇게 제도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부분, 어깨 부분이 서로 직각이 되면서 이 라인이 고르게 되어야 소매를 바르게 붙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깨에 갈매기를 조심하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이제 치마나 바지나 뭐 이렇게 옆선이 있는 것들, 우리가 나중에 원피스를 제도를 하게 되면 단추가 달려있는 원피스를 제도를 하게 되면 이런 앞판과 이런 뒷판이 있습니다. 얘들을 나중에 옆선을 이렇게 재봉을 할 거죠. 이렇게 재봉을 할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도를 했을 때는 여기 원래 선에서 옆선 라인 맞추기 위해서 올려주고 앞처진 부분 만들어주고 식대로 했어요. 자, 그래서 패턴을 잘라서 이렇게 붙여봤더니 분명히 식대로 했는데 밑에 부분이 이런 식으로 갈매기가 되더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패턴 브레드를 배웠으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채워서 치마의 옆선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만들어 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한 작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얘하고 얘하고를 이렇게 만나게 했더니 이 부분이 부족하더라. 너무 많이 튀어나와서 이 전체 라인이 너무 부자연스럽다 할 때는 패턴을 수정을 해준다라는 거죠. 단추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부분이 생기냐면 앞부분도 여기가 부족해집니다. 앞부분도 패턴이 옷이 이렇게 봤을 때는, 이렇게 접어서 봤을 때는 정확하고, 얘를 펼치면 얘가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런데 옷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원래 모양대로 다트를, 이 부분이 일종의 다트죠. 정확하게 잡아줬더니 많이 이상한 모양이 안 되거든요. 자, 그래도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너무 많이, 자, 요렇게 접었을 때입니다. 요렇게 접었을 때 너무 많이 차이가 나서 얘가 요런 식으로 된다면 조금 더 채워주라. 자, 이것도 패턴 브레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패턴 브레드를 지금까지 공부해 왔습니다. 그런데 내가 공부한 게 뭔지 모르고 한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어깨선을 이어서 암홀이나 여기 목선을 수정해 줬던 부분도 패턴 브레드다. 스커트 같은 거, 바지 같은 거 허리선을 고르게 곡선화 변경해 준 것도 패턴 브레드다. 바지 단의 삼각 부분을 채워준 것도 패턴 브레드라는 것을 이제 알고 앞으로 패턴 그릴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